여러분 반갑습니다. 하기정TV의 하기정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차량을, 아니 특별한 개인 택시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과 함께 아주 좋은 차, 멋진 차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요. 제가 알기로는 전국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초, 그 다음에 인천 최초. 왜 그러냐면 고급 택시면 오히려 더 이해가 갈 수는 있겠지만 일반 중형 개인 택시로 이렇게 값비싼 차를 택시를 이렇게 운행한다는 게 저도 좀 상상하기가 좀 어려운데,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차량 가격과 여러 가지 안에 내부 모습들, 그다음에 뭐 사장님은 사실 여기 사장님하고 좀 얘기를 좀 나눴는데, 사장님은 좀 얼굴이 나오는 게 좀 그렇다, 좀 목소리까지 나오는 것도 좀 그렇다 얘기하시는데, 그래도 제가 얼굴은 안 나오시더라도 이따가 좀 궁금한 사항은 제가 목소리 정도는 좀 나오게끔 해서 좀 인터뷰 좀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저는 모르겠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비싼 택시로 갖고 어떻게 운행을 하냐, 그럴 바에는 뭐 개인 택시를 안 하는 게 낫지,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지만, 뭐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일반 중형 택시로 뭐 어떤 차량, 예를 들어서 뭐 K9이든 아니면 제네시스 차량이든 아니면 BMW, 뭐 여러 가지 좋은 차량들이 많겠지만, 그래도 어떤 승객의 입장 아니면 내 자신을 위해서라도 좀 더 편안한 차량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오늘 이 차량을 갖고 궁금증들 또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한번 하기정TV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차 전면을 한번 보시죠. 차량은요, 예, BMW i7 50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제가 아까 우리 대한민국 최초, 인천 최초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네, 이 차량 가격이요, 네, 1억 8천여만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급 택시 차량 중에서도 뭐 이 차량과 아마 비슷한 차량이 부산에 한 대 정도 이렇게 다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건 고급 택시입니다. 하지만 일반 중형 택시로는 아마 전국 최초가 아닐까, 이렇게 좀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요. 아까 사장님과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이 개인 택시 하기 전에, 지금 개인 택시 하신 지는 아마 한 14개월, 1년이 좀 약간 좀 넘으신 분인데요. 그 전에 중소기업 대표 이사를 좀 지내시고 아마 좀 건강이 좀 많이 악화가 되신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은 많이 완쾌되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 여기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돈보다도 건강이 최고다. 또한 하루하루를 즐겁게 운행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그 다음에 과로하지 않고 하는 것이 정말 내가 살아가는 제2의 인생을 나한테 주어진 거다. 이렇게 아까 당당하게 말씀하시는데, 저도 뭐 한때는 법인택시 시절에는 저도 뭐 뇌경색으로 한번 쓰러져 봤고, 이렇게 큰 어떤 병이나 아주 큰 아픔을 당해봤던 분들은요, 정말 돈 10억, 20억, 30억, 100억, 네, 어떻게 보면 큰 돈이겠지만 사실 그런 건 필요치 않다. 오늘 하루 정말 1분 1초 1시간, 오늘 24시간을 살아가는 거에 대한 그 소중한 게 바로 행복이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BMW 차량. 네, 이렇게 보시면요, 가등은 우리 인천 럭키 세븐콜, 우리 조합의 브랜드 콜이죠. 네, 인천 개인택시 조합의 럭키 세븐콜 가등을 다시고, 이렇게 지금 멋진 그릴과 뭐 차 번호판은 사장님께서 좀 나오셔도 괜찮다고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해서 예, 전면 부분 이렇게 보는데요. 제가 이 차량을 지금 봤는데, 아까 멀리서 봤을 때는 뭐 별반 이렇게 차이가 없지 않나 봤는데 점점 점점 저한테 이렇게 차가 오는데, 정말 차가 아주 대형 차고 너무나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는 그 전에는 K9 차량을 원래 운행을 했었다고 합니다. 사실 뭐 우리 일반 중형 택시에서도 사실 K9 차량을 좀 끌기에는 그런 분들이 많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이분은 개인 택시 시작할 때부터 K9 차량을 갖고 운행을 했고, 또 K9 차량을 갖고 운행을 하다 보니까 뭐 승객분들이 장거리 예약이라든지 어디 뭐 인천공항 아니면 골프를 치러 가신다든지 그럴 때 좀 예약 손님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차량을 바꾸고 나서는 그런 승객분들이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어제도 장거리 운행을 좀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은 뭐 장거리 운행뿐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좀 몸이 그 전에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좀 무리하지 않게 너무 초장거리 이런 거보다도 좀 가까운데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시고요. 또 밤에는 인천 서구에 있는 청라역에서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일반 승객분들을 모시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사장님은 좀 정직하게 좀 즐겁게 운행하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저도 이 차량이 지금 1억 8천만 원이 넘는다고 그래서 저도 사실 깜짝 놀랐는데 정말 부럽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일반 중형 택시로 이런 비싼 차량, 또 큰 대형 차량을 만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도 우리 인천에서 이렇게 좋은 차량을 갖고 일반 중형 택시를 운행하다 보면 또 일반 승객분들도 너무나 깜짝 놀라고, 너무 편안하다고, 또 우리 기사님도 정말 친절하시고, 또 차량 내부도 아까 제가 잠시 살짝 봤는데 정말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 뭐 소나타 차량, 뭐 그랜저 차량, 뭐 여러 가지 차량이 있겠지만, 그래 차량은 항상 깨끗하고 청결하고 또 친절하게 우리 승객들을 모시게 되면 어떤 택시의 변화, 더 나아가서 우리 개인 택시의 변화, 아, 우리 개인 택시 사장님들이 이런 차량도 갖고 정말 이렇게 운행을 하는구나, 정말 친절하다, 깨끗하다, 편안하다, 그런 아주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우리들한테 그 시각이라는 게 있잖아요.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사장님들이 어떤 택시의 변화, 개인 택시의 변화들을 좀 이끌어가지 않나 좀 생각을 하고요. 자, 이 차량 한번 옆에도 보시고 뒤에도 보시고 내부도 한번 보시는 걸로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한번 함께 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1억 8천만 원짜리 또 차량, 또 택시, 저도 처음인데요. 사장님 혹시 그 개인 택시 하기 이전에 어떤 직업을 좀 갖고 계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네. 중소기업 대표까지 하고 명예퇴직했습니다.
아, 중소기업 대표 하셨었어요?
예.
근데 사장님, 제가 알기로 그 전에 사장님도 K9으로 이렇게 개인 택시를 운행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또 그 K9 차량도 좀 넓고 좋은 차량인데 이렇게 또 어떻게 BMW를 바꾸신 사연이 있나요?
그 충전하는데 좀 두 번째 충전하는데 애로사항이 좀 많고 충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이건 현대나 기아에서 정품으로 장착이 돼서 나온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구조 변경해서 올린 차기 때문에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연료비가 좀 많다 보니까 한 달에 한 130에서 140 정도 투입이 되다 보니까 이 차를 빼면은 한 30에서 40, 한 100만원 정도의 어떤 절감 효과, 그 다음에 편안함을 더 추구하는 차기 때문에 좀 더 그런 면에서 제가 선택을 하고 이렇게 차를 출고받게 됐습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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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렇게 지금 BMW 바꾸셨는데 그 전에 뭐 K9 차량도 뭐 타보셨겠지만 좀 어때요? 승객들의 반응이 좀 어떻습니까?
깜짝 놀라시죠?
네.
<laughs> 많이 깜짝 놀라십니다.
<laughs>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승객분들도 어차피 뭐 같은 요금이잖아요. 사실 뭐 낮에는 저희가 기본 요금이 4,800원인데 똑같은 4,800원을 주고 정말 이렇게 좋은 차량을 또 탔을 때 승객들의 반응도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또 장거리 예약 손님도 좀 많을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
조금 계셨는데 K9 할 때도 조금 더 늘어날 것 같아요.
네.
좀 아신 분들이 깜짝 놀라시고 더 많이 좀 예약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예. 아, 그리고 사장님 이렇게 이게 지금 전기차죠?
네, 순수 전기차입니다.
아, 순수 전기차예요?
예.
아, 그러시게 되면 뭐 하루에 보통 운행은 몇 시간 정도 하세요?
시간상으로는 10시간 정도 근무를 하는데 좀 컨디션 안 좋으면 좀 빨리 들어가고, 컨디션 좋고 연결이 콜 상태에서 연결이 되면은 조금 하는 편입니다.
네네. 네.
보통 9시 이전에는 거의 들어가는 편입니다.
아, 예. 네. 그리고 사장님, 어차피 지금 뭐 장거리 예약 손님도 예약 손님이지만 제가 알기로 사장님도 일반 승객분들을 모시고 왔다 갔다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죠, 사장님?
네, 맞습니다. 예.
네, 일반 운행도 그대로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사장님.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하고요, 사장님.
예.
항상 인천 개인택시 사장님으로서 좀 친절하고 더 깨끗하고 더 안전하게 운행해 주시길 우리 하기정TV에서 좀 바라겠습니다, 사장님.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BMW i7 50 차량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자, 1억 8천만 원짜리 차 내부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 뭐 벌써부터 가죽 시트부터 해서 역시 네, 틀려집니다. 예, 차량 내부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아, 지금 뭐 정말 뭐 이거 탄 지가 얼마 안 되시고, 예, 완전히 너무나 새 차량. 네. 아, 이렇게 정말 내 개인 택시에다 이렇게 투자도 하시고 하신다는 용기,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네. 네, 그 다음에 뒷좌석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우, 뒷좌석이 <laughs> 정말 회장님들이나 앉는 <laughs> 뒷좌석 같습니다. 아, 정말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네. 아우, 야, 여러분, 이렇게 했는데도 차량, 아우, 아, 보십시오. 너무나 넓고, 네, 이렇게. 자, 차량은 또 이렇게 조수석 쪽은 좀 이렇게 밀어 놓으셔서 뒤에 타신 분이 좀 편안하게 이렇게 하시라고 나오네요. 아우, 가죽 시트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이렇게 뒤에도 목베개 식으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두셨네요. 딱 해서, 네, 뭐 회장님 전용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천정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천정도, 네, 이렇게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자, 보십시오, 여러분. 운전석, 아우, 핸들 보십시오. 아우, 막 빛납니다, 빛나. 네. 아우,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아우, 스크린이 이렇게 나오네요. 아, 역시 비쌀 자리 틀립니다. 유튜브 한번 볼까요? 네.
여러분, 1억 8천만 원 어치의, 네? 저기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네. 아우, 이거는 아주 손잡이도 내릴 때 <laughs> 아주 신기합니다. 자, 요 버튼을 누르면요 자동으로 열린다고 합니다. 네, 보시죠. 역시 회장님 차는 틀립니다. <laughs>